페이지입니다. 먼저 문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뭐라고 써 있나요? 보시면 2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의 한 근이 x는 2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자, 한 근, 근이 x가 2야. 그럼 요 x에다 뭘 집어넣어? 2를 집어넣어. 그러니까 2의 제곱이니까 4가 되겠죠. 여기다가 2를 집어넣어. 플러스 얼마? 2a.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equal 0 이렇게 써 있단 말이야. 짠짠 누구세요? a입니다. 요거는 3이니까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3. 그래서 풀이가 끝나는 거야. 첫 번째 인정. 다음에 두 번째 확인 4번 봅니다. 확인 4번 보시면 2차 방정식 이거의 한 근이 x는 마이너스 1, 2래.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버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1이 되네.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a equal 0이야. 여기서 나오는 a 값은 마이너스 3이 됐어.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얘래. 그러면 여기다 쓰는 거야. 3 곱하기 x 대신에 3분의 4를 집어넣어. 그러니까 얼마? 9분의 4, 4, 16 마이너스 b 곱하기 3분의 4 마이너스 4 equal 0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숑숑 날아가니까 3분의 16, 3분의 16 마이너스 3분의 4b 마이너스 4 equal 0. 양쪽에다가 뭐를? 3을 곱합니다. 3을 곱하고 3을 곱하니까 3, 4, 12 이렇게 나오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4b는 짜잔짠 마이너스 4b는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4가 되네. 넘어가면 마이너스 4. b는 얼마? 1이 되네. 어떡하라고? a 마이너스 b 얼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정답 마이너스 4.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다음에 자, 4번에 대한 질문이 좀 많은데 얘는 이거야. 요거 질문을 항상 요거 그냥 딱 패턴만 알면 돼. 한 근이 x는 알파래. 알파? 그럼 여기다 알파를 집어넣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5 알파 플러스 1 equal 0인데 그러면 얘를 구하래? 여기 봐봐. 요만큼하고 요만큼이 비슷한 모양이야. 그러니까 너 누구니? 알파 제곱 마이너스 5 알파. 너 누구니? 네, 저는 마이너스 1입니다. 너 누구니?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가 되는 거야. 엄청 간단해. 첫 번째. 다음 두 번째. 이식 보여? 알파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 equal 0에 양쪽에다가 뭘, 그렇지. 알파를 양쪽 식에다가 나눠버려. 양변에 알파로 나눠버려. 그럼 뭐가 돼? 여기는 알파가만 남지.
그리고 여기는 뭐가 되냐면 플러스 알파분의 1이야. 그 다음에 얘는 뭐야? 그렇지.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 이퀄 0이니까 넘어가 버리면 마이너스 1 이퀄 0이니까 마이너스 2라 넘어가라 플러스 1. 그래서 얘가 1이 되는 거야. 풀이 끝. 이렇게 되는 거거든. 요렇게 되어 있는 거를 잽싸게 알파로 양변을 나누면서 추출한다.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밑에 식을 바라봅니다. 밑에 첫 번째 2차 방정식 이거의 한 근이 알파래. 그래? 그럼 여기다가 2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3 알파 얘가 얼마야? 넘어가니까 5가 되잖아. 그럼 여기서 보여 이거? 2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얘가 얼마야? 얘가 5래. 5 플러스 1 땡땡땡 정답 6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뭐 쳐다보지도 않네. 너무 쉬워서. 자, 이제 마지막 짜잔 얘를 봅니다. 이거의 한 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를 갖다가 2로 전체를 나눠줄 필요가 있겠어. 그럼 x, x-3 플러스 2는 1이 되잖아. 짠짠 x의 제곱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넘어오니까 플러스 1 이퀄 0 이야. 이제 끝났지. 뭐를요? 이거의 한 근이 x는 알파래. x에다 뭘 집어넣어? 알파를 집어넣어. 자, 집어넣습니다. 알파 제곱 마이너스 3 알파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퀄 0. 뭘 물어봤어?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 양변을 알파로 나누어 주십니다. 숑 얼마 알파 숑 얼마 플러스 알파분의 1 숑 마이너스 3 넘어가세요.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정답 3. 끝. 엄청 쉽죠? 네. 115페이지 끝.